예, 그 음, 유월 결산을 안 했죠. 예, 유월 결산 겸 음, 그리고 칠월 중간 음, 결산 하겠습니다. 어, 그 오월 결산 이후에 기록된 걸 보면은 어, 지금 현재 맨 왼쪽에 보면 날짜가 있는데 이십오 년 칠월 칠일에 어, 이디브이를 육십, 정확하게는 육십사 점 팔 불에 삼십오 개, 약 삼백만 원어치를 추가 매수하였고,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에 금현물을 약 육십만 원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는 현재 추가 매수나 매도 모두 없고, 그리고 이 표에는 뭐 없기는 하지만 제가 이 테슬라 이디브이 금현물 외에도 어, 구글 그리고 애플 각각 이천만 원 정도 어, 보유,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칠월 초에 어, 배당이 있었고요. 그 세전 배당금이 약 삼백칠십만 원, 그리고 세후 배당금이 약 삼백십오만 원 그렇게 됩니다. 그렇게 돼서 현재 총 자산은 어, 칠억 이천만 원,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 해서 칠억 이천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이 비, 비중으로 보게 되면은 음, 금융자산이 칠십구 퍼센트, 약 팔십 퍼센트 거의 금융자산이고, 어, 부동산이 십사 퍼센트, 그리고 현금이 칠 퍼센트, 현금은 약 오천, 부동산은 약 일억, 그리고 나머지는 음, 다 금융자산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테슬라 그 업데이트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, 그리고 뭐 그 미디어, 대중 매체 등에서는 온갖 뉴스가 많이 나오고 많이 발생하고 많이 논쟁이 있고 여러 가지 논쟁이 있지만, 음, 큰 흐름상으로는 아직은 별다른 새로운 소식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중국에서의 자율주행의 추세도 아직 큰 변화는 없고요. 일단 무엇보다도 테슬라 어, 에프에스디의 새로운 업데이트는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어, 다른 뭐 중국 브랜드가 업데이트가 뭐 꾸준히 있다고 해도 기존에 어, 업데이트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배포된 이월부터 삼, 사, 오월 이때쯤 이 기간 동안에 있었던 어, 다른 브랜드와의 차별점은 여전히 어, 유지가 되고 있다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가끔 중국의 어떤 새로운 소식이 오지만 올라오긴 하는데 그래도 뭐 여러분들과 어, 공유를 할 만한 특별한 소식은 아직은 없습니다.